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잘자잘 기분 좋은 다부네 셀프 힐링 충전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제 테이블에 나온 다육이들은요, 척 보면 딱 하고 알아맞추실 수 있으려나요? 어떤 공통점이 있냐고 하면 바로 국민 금 다육이들입니다. 금 다육이. 저는 처음에 이 금이라고 하면 너무 무서운 거예요. 가격적으로 고가일 것 같다는 물론 그런 선입견도 있었지만 키우기가 어려워서 무서운 점이 있었답니다. 도대체가 접근을 할 수가 있어야지 말이죠. 금이라고 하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저는 잘 못 키울 것 같은 그런 불안감, 자신감이 없고. 그런데 금 다육이도 가격적으로 접근하기 쉬운 국민 금 다육이들이 있습니다. 제 테이블에 제가 가지고 있는 금 다육이들 가격하고 어떤 다육이들이 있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처음 다육이를 살 때는요, 금이 그냥 말은 들었어요. 영상으로 금, 금, 금 하니까 금이 뭔지는 알았지만, 자, 요 웅동자 금이 진짜 금인지는 몰랐고 얘 이름이 그냥 웅동자 금인 줄만 알았어요. 금이어서 금자가 붙었다는 생각은 전혀 안 하고 얘가 그냥 이름이 웅동자 금인가 보다 했거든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웅동자에 이런 색감적으로 변이가 일어난 금이어서 웅동자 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다른 금처럼 그렇게 고가가 아니고 요 웅동자 금은 보통 우리가 한 포트에 2,000원이면 살 수 있는 그런 착한 가격대에 있고 누구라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런 국민 금 다육입니다. 웅동자 금이, 얘는 웅동자 금이고요. 제가 금을 금처럼 대접하지 않고 햇볕에 땡땡 이렇게 굴렸더니 금이 아닌 제 웅동자 금. 자, 얼마 전에 출연했던 이 아이, 얘가 원래는요 요런 빛깔의 아이였다죠. 그런데 제가 햇볕에 막 이렇게 굴렸더니 요렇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요렇게 아주 약간의 금줄만 있을 뿐이고 원래 자기가 웅동자였던 듯이 그냥 요렇게 초록초록한 자구도 그렇게 나오고 있답니다. 요렇게 웅동자 금, 웅동자예요. 자, 좀 차이가 있게 보이시나요? 제 눈에는 차이가 많이 나네요. 자, 웅동자 금, 저렴한 국민 다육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하나쯤 품어보고 싶은 금다육이가 바로 요 살구미인 금이에요. 이 살구미인 금 제가 3월 27일 날 적심해서 요렇게 완전히 이제 군생이 되었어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 처음에 두 개만 나왔었는데, 자, 요렇게 여기에 지금 하나가 더 나와요. 만약에 물을 너무 굶기잖아요. 요런 자구들을 없애버려요. 도태시키고 있는 애들만 이제 살리려고 이 모주가 노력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너무 굶겨도 너무 굶겨도 그런 일이 생겨요. 요렇게 자기가 원래 가지고 있던 입장에 물을 소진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요런 하엽들이 이렇게 생겨요. 여러분이 가끔 가다가 머리가 여러 개의 다육이를 만났을 때 이런 모양 있잖아요. 요렇게 요런 모양, 요거는 100% 적심을 해가지고 모주 얼굴 하나에서 이렇게 세 개가 나온 애들이에요. 우리가 가장 많이 요런 그 수형의 다육이들을 어디에서 많이 봐요? 까라솔. 까라솔은 대부분 다 이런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요 애는 너무 색깔이 예쁘게 났는데, 아이고야, 카메라 어디 갔습니까? 너무 색깔이 예쁘게 났는데 딱 하나만 내줘서 너무 아쉬워요. 지금 제가 꺼냈는데 너무 물이 없어서, 자, 제가 물을 조금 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살구미임금에 물을 좀 줬습니다. 자, 웅동자금과 살구미임금 가장 쉽게 접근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요 희성금, 요 희성금도 가격이 되게 많이 착해졌어요. 요 희성금 요만큼 제가 얼마에 샀냐면 한 3,000원, 4,000원 정도에 샀던 것 같아요. 이 희성금도 제가 위에를 다 적심을 해가지고 지금 요렇게 자구들 올라오고 있거든요. 혹시 보이시나요? 요렇게. 자, 이 희성금 적심한 그 아가들이 여기에 있어요. 제가 요거를 저기 안에 까맣게 탄 애들이 왜 그랬냐면 뿌리도 나지 않은 애들을 걸이대 밖에다 진짜 햇볕을 쨍쨍 내리쬐게 했더니 요렇게 변한 거예요. 금줄은 다 없어지고 초록둥이가 됐죠. 자, 여기 적심했던 다육이들이 다 여기에 있어요. 그리고 지금 요렇게 많이 다 컸어요. 자구들이 요렇게. 요거는 제가 정확하게 적심을 언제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요렇게. 자, 요게 바로 희성금이에요. 희성금도 지금 가격이 굉장히 많이 착해졌어요. 그래서 키우고 싶으시면 제가 키우는데 무리가 없어요. 그리고 희성 자체가 워낙에 착하고 순한 다육이기 때문에 희성금도 저는 굉장히 쉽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쉬운 다육이가 요런 그 크라슐라 속에 이런 탑돌이들 있잖아요. 요런 다육이가 저는 조금 쉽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얘는 루페스트리예요. 이 루페스트리 원래는 지금 초록색이어야 되는데 그래도 얘는 아직까지 요렇게 지금 요런 색깔이 좀 나요. 제가 얼마 전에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적심해가지고 언제 했냐면 5월 7일 적심해서 이렇게 자구들이 뽕뽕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크라슐라는 크라슐라 자체가 성장하는 속도는 약간 좀 늦는 것 같은 저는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얘가 루페스트리고요. 자, 아시겠지만 자, 애벌레라고 소문난 루페스트리 금이에요. 색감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요거는 색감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저는 루페스트리 금도 예쁘고 루페스트리도 예쁘고 진짜 안 예쁜 게 없어요. 요런 탑돌이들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런 탑돌이들만 진짜 수집을 하고 싶을 정도로 요렇게 루페스트리 요런 크라슐라가 요렇게 예쁘네요. 그리고 희성도 예쁘고요. <laughs> 다 지금 요런 크라슐라 속에, 그러니까 엑스플랜트에 그냥 크라슐라를 쳐가지고 그냥 검색을 계속 해보는 거예요. 요런 다육이가 어떤 종류가 있을까 하고 그렇게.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약간 고가예요. 요게 뭐냐면 자, 소인제 금이에요. 소인제 금인데 아직까지도 소인제 금은 약간 좀 고가예요. 이거 진짜 요만밖에 안 하거든요. 진짜 작아요. 제 손에 멀리서 보시면 진짜 요만밖에 안 해요. 요거 제가 그 이천 시민다육에서 한 포트에 6,000원. 저희 제 거랑 엄마 거랑 똑같은 걸 하나씩 샀는데, 자, 소인제는 그냥 소인제는 요렇게 생겼어요. 얘가 소인제 금이에요. 요렇게 요런. 자, 이게 정말 사고 싶었어요. 사고 싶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얘가 6,000원만큼의 가치가 있을 정도로 예쁘냐 하면 저는 솔직하게 꼭 그렇다 이렇게 좀 뭐 객관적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 어쨌거나 아직까지 소인제 금은 좀 가격대가 약간 제 기준에서는 있답니다. 그리고 자, 얘가 바로 베라하긴스 금이에요. 베라하긴스 금. 딱 봐도 좀 엄청 까칠한데 이렇게 보이지 않나요? 나 조금만 삐뚤어지면 죽을 수 있는데, 나 그리고 막 웃자랄 수 있어, 뭐 그런 느낌 딱 들잖아요. 이 베라하긴스는 저는 베라하긴스 자체도 예뻐요. 얘는 제가 이천 시민다육에서 한 포트에 그 당시에 6,000원 주고 샀어요. 쟤는 베라하긴즈 금이고요. 얘가 그냥 보통 일반 베라하긴즈예요. 요거 저 한 포트에 2,000원 주고 샀는데 이것도 너무 예뻐요. 지금 실내로 들어와서 그 약간 보랏빛 혹은 뭐 인디안 핑크빛 그런 색깔로 물이 들었었는데 실내로 들어온 다음에 지금 물이 빠지긴 하고 있지만 이것도 너무 예쁘거든요. 자, 이렇게 저는 멘도사, 베라하긴스 같이 잎장이 작고 잘 자란 것들이 너무 예쁘. 자, 얘는 베라하긴즈, 얘가 바로 베라하긴즈 금. 이 베라하긴즈 금은 자, 가격대는 6,000원이고 얘는 2,000원이었던가 한 것 같아요. 이 2,000원이 저 6,000원짜리보다 결코 덜 예쁘다라고 할 수 없죠. 너무 예뻐요. 그 물이 들어도 예쁘고, 요렇게 저 잎장 떨어지면 여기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거든요. 저기 보면은 조그만한 다육이들 많이 올라왔죠. 잎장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그냥 돼요. 얘를 키웠더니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베라하긴즈 금을 이렇게 여기다가 심어준 이유가 잎장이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그대로 올려가지고 다시 자구를 제가 만들어내려고 이렇게 했는데 저기 보이시나요? 정말 이렇게 끼들끼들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물을 진짜 거의 좀 물을 물러서 확 갈까봐 물을 굉장히 조심해서 지금 주고 있어요. 그랬더니 잎꽂이가 살기가 좀 힘든 그런 환경이에요. 옆에다가 아주 살짝 아주 조금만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잠시만요. 잎꽂이를 위해서. 자, 이렇게 주고. 자, 다음은 얘는요, 호접무 금이에요. 요거 이천 시민다육에서 1,500원 주고 샀어요. 호접무 금. 저는 요런 스타일의 다육은 그렇게 썩 선호하진 않지만 그 당시에 샀을 때 여기가 분홍빛으로 색감이 참 예뻐서 제가 샀답니다. 그리고 자, 아까 보여드렸던 우리 국민 금다육이 살구미 임금 너무 이쁘죠? 아유, 그런데 이 살구미 임금 왜 이렇게 웃자라기 좋아하는 거예요? 아유, 지금 그나마 얘는 좀 덜 웃자란 거예요. 얘 정말 잘 웃자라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적심의 대상이 자꾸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꾸 웃자라니까. 그런데 얘도 보면 자구들도 지금 웃자라고 있어요. 아유, 기특하고 예쁘기는 한데 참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많이 컸어요. 지금 많이 컸어요. 자, 그리고 얘는 흑괴리 금이에요. 이 흑괴리 금 제가 정등다육에서 한 포트에 3,000원 주고 사왔어요. 흑괴리 금. 요거 두 포트 사서 나 하나 엄마 하나 그렇게 나눴던 흑괴리 금입니다. 3,000원이면 살만한 것 같아요. 자, 요 당인금은요. 어우, 멋있죠. 아주 포스가 그냥 대단하죠. 너무 예쁘죠. 아유, 그냥 뭐라고 칭찬을 해도 아깝지 않은 이 당인금은 제가 모란시장에서 얼마에 샀냐면은 요거 제가 8,000원, 아, 10,000원에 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세상에 저 당인금을요 5,000원에 샀다는 그 시청자님이 계신 거예요. 모란장에서. 아우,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모란장에 너무 가고 싶은 거 있죠. 아우, 대단하죠. 어떻게 저거를 5,000원에 사셨을까요? 크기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있을 수 2,000원에 샀다는 게 대단하죠? 자, 당인금 소개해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자, 요 앙팡금 소개해드릴게요. 요 앙팡금은 제가 그 모란장에서 한 포트에 3,000원 주고 샀어요. 크기도 굉장히 크기도 좋고 색감도 예쁘고 물이 들면 도대체 그러니까 어떻게 변할지 요렇게 라인을 보면 대충 감이 온답니다. 제가 앙팡금은 아직 물을 들여보질 않아서 얘가 어떻게 변하는지는 모르지만 대충 예상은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예쁜 색감을 내어줄 것 같습니다.
제가 방금 소인지에 화분을 엎어가지고 다시 분갈이를 냅다 해가지고 왔답니다. 어제 오늘 화분 계속 엎어먹고 있습니다. 자, 얘는 초콜릿금이에요. 초콜릿금인데요. 얘도 한 포트에 제가 2,000원 주고 사왔어요. 저희 사무실 앞에 화원이 있는데 그 화원에서 얘를 2,000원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 포트 사다가 지금 키우고 있는데 얘도 웃자라기 좋아해요. 그리고 곤충이 얘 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 저는 한번 여치가 와서 여기 있는 초콜릿 금을 엄청 많이 긁어먹은 적이 있었거든요. 자, 요렇게 초콜릿 금. 그리고 얘는 제가 처음에 샀을 때 얘 이름을 모르고 동네 화원에서 샀어요. 동네 화원에서 샀는데 도대체 다육이라고는 했는데 이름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얘가 볼켄시 금이더라고요. 근데 뭐랑 너무 닮았냐면 핑크레이디라고 하는 그 달개비하고 너무 많이 닮았어요. 그게 진짜 같은 건지 어쩐 건지는 모르겠지만, 자, 요거는 볼켄시 금, 요것도 한 포트에 2,000원짜리예요. 자, 이렇게. 자, 요거는 제가 파주 다육 도매센터에서 그러니까 전화 주문을 해서 샀던 그 누다금이에요. 요거 하나 8,000원, 요거 하나 8,000원에서 요 화분 하나가 16,000원짜리예요. 국민 다육이라고 하기에는 사실 약간 부담은 있어요. 누다금. 얘가 바로 누다예요. 누다고 누다금. 차이가 많이 나나요? 제가 봤을 때는 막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서 너무 예쁘다 사실 그렇지는 않거든요. 제 눈에는 누다나 누다금이나 거기서 거긴 것처럼 제 눈만 그런가요? 자, 그리고 얘는 얼마 전에 너무 웃자랐다고 제가 툴툴거리면서 적심을 한 모모카 금입니다. 모모카 금 너무 많이 웃자라가지고 제가 여기 좀 적심했어요. 왜냐면은 저도 얘가 까탈스럽다는 거를 들어서 햇볕에 안 내놓고 그냥 그 식물 생장등 밑에서 키웠거든요. 그랬더니만 잎장도 안 이뻐지고 모양도 웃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요것도 모모카 금은 제가 요거 하나가 아마 제가 세일을 해가지고 두 포트에 해서 4,000원을 안 주고 샀던 것 같아요. 모모카 금. 요거는 제가 인터넷으로 배송 결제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받았어요. 자, 요거는 럼발디 금이에요. 이 럼발디 금 하나에 한 포트에 500원짜리예요. 이천 시민다육에서 요거 하나에 진짜 500원씩 팔았었어요. 500원짜리 금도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빵빨에 오늘 오전에 아까 영상 올라간 그 빵빨에 여기 얘가 그 모주예요. 지금 자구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선버스트 철화도 제가 그때 꼬집어가지고 이렇게 얼굴 3개 나오고 있답니다. 여기 지금 얘네들 럼발디 금도 제가 적심을 해서 지금 요거 적심 자구 지금 요만큼 올라왔어요. 자, 요렇게.
그리고 얘는 마리드 금입니다. 마리드 금 밖에서 저는 얘는 계속 노숙을 시켰었어요. 그래서 색깔 엄청 예뻤는데 들어오니까 안쪽이 이렇게 다시 초록초록하게 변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하엽 많이 내면서 목대 지금 드러내고 있어요. 마리드 금입니다. 요것도 가격대 괜찮아요. 요거 세 개 해가지고 아마 6,000원이 안 했던 것 같아요. 한 포트에 2,000원 정도. 요즘에는 마리드 금도 그렇게 합니다. 자, 요거는 미니벨 금이에요. 금기라고는 없을 것 같지만 저기 아래 보면 약간 금기 아직도 좀 남아 있습니다. 왜 이렇게 얘가 이렇게 됐냐면 금이라고 안에서 키웠더니 요렇게 웃자랐어요. 참 금 키우기가 힘든 게 밖에 내놓으면 금줄이 사라지고 안에서 요렇게 애지중지 키우면 웃자라서 안 이뻐지고 참 그래요. 금이. 금 잘 키우시는 분들 노하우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얘는 캔디케인 금이에요. 얘도 저 그냥 밖에다가 노지에다가 계속 놔뒀었어요. 그래서 정말 새빨갛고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었는데 요번 장맛비 안에다 들여놨더니 이렇게 초록초록해졌습니다. 금은 저도 접근하기가 좀 어려웠었어요. 가격적인 면에서도 일단 비쌀 거라는 선입견이 있었고요. 그래서 살구미인 금을 사고 싶은데 살구미인 금을 못 사고 계속 벼르고 별러갖고 나중에 샀잖아요. 살구미인 금 사실은 한 포트에 2,000원 혹은 3,000원 하며 살 수 있었는데도 그게 비싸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못 사고 있었는데 살구미인 금, 그 못 샀던 그 마음이 어찌나 억울하고 서러웠던지 그냥 살구미인 금 한 번 살 때 저 엄청 많이 샀잖아요. 지금 그래서 포트가 엄청 많아요. 자, 이렇게 금도 우리 초보 다육님들, 다육맘님들 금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한번 사보세요. 국민 다육이 금을 키운 다음에 약간 고가의 예쁜 금 다육이도 키울 때 자신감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육이 금이 방울복랑 금처럼 비싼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이미 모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저도 요렇게 국민 금 다육이 아직은 제가 생각하기엔 약간 고가인 누구? 누다 금과 당인금, 소인제 금과 같이 아주 약간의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금이 여전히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국민 금 다육이들 많이 있어요. 여러분도 도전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